안녕하세요. 코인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에브리피디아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연구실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에브리피디아는 위키피디아의 탈중앙화 버전으로서 2014년에 탄생하였습니다. 위키피디아와 달리 에브리피디아는 다룰 수 있는 주제에 제한이 없으며 보다 다양한 인용 출처를 활용할 수 있어 유저들의 활발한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에브리피디아 토큰은 에브리피디아의 유틸리티 토큰으로서 IQ를 예치함으로써 에브리피디아의 문서 수정 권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에브리피디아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모든 이들을 위한 대과사전을 만든다는 목표를 가지고 탄생하였으며 기존의 중앙화된 웹 백과사전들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토큰 경제와 탈중앙화, 블록체인 시스템을 바탕으로 블록체인 웹 백과사전 생태계를 앞으로도 계속 주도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에브리피디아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10.9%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에브리피디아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